네, 안녕하세요. 김공인티비의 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음, 아, 옛날에는 진짜 제가 나이가 어릴 때는 크리스마스 이브만 되면 어, 여기저기서 여자분들이 자꾸 전화가 와서 <laughs> 한 번만 만나주세요. 한 번만 <laughs> 커피 한 잔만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왜 그래? 뭐라고? 지랄하지 말라고? <laughs> 어, 이 자식 이게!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 날부터 이게 너 그렇게 막말하면 안 되는 거야 임마! 응? 자, 우리 똘똘이 친구와 함께 김공인TV 김공인 쇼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come on! <laughs> 설렁해라. 이게 뭐야? 너무 썰렁하잖아요. <laughs> 아, 늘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생쇼하는 것도 참 누군가 제 모습을 이렇게 지켜보면 쟤 뭐하는 짓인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저 혼자 얘기하고 저 혼자 웃고, 아, 이거 참 이래서 안 되는데 말이죠. 자, 오늘은, 오늘은, 어, 삼 기 신도시 그리고 팔이 대책과 구일삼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어, 이 대책들이 토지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라고? 어, 되게 멋있으세요. <laughs> 아, 참. 착하네. <laughs> 어, 모처럼 만에 똘똘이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과연 무엇을 잘하는 걸까? 내가 잘하는 게 뭐지? <laughs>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봤는데, 어, 부동산 빼놓고는 잘하는 게 없더라고. 어? 충격이었어요. 충격. <laughs> 제 방송하기 전에 당구장에서 당구를 한 게임 치고 왔는데, 아, 당구를 같이 치자는 형님이 저한테 물어봤죠. 넌 잘하는 게 뭐니? 그 순간 생각나는 게 없더라고. <laughs> 잘하는 게 없더라고요, 내가. 잘하는 게 없더라고. 이런, 이런 세상에 진짜 아무나다 진짜. 아, 그나마 부동산을 제일 잘하는 것 같아서 그나마 잘하는 게 하나라도 있는 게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똘똘이도 그렇게 생각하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어, 그래. 착하구나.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 팔 일 대책과 구일삼 부동산 정책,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하는 삼 기 신도시에 대하여 이 정책들의 방향이 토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건지 한번 십칠 년째 토지 개발을 해오던 저 김공인이 한번 어, 조심스럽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말씀드리기에 앞서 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다 보니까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이 감정에 대해서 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분들 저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제가 오늘 얘기할 부분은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이에요. 저의 생각. 아닐 수도 있어. <laughs> 그 따지지 말란 말이야. <laughs> 그냥 저의 생각이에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 생각이라고. <laughs> 따지지 마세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바꾸고요. 어, 자, 오케이. 좋아. 아, 먼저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을 어, 여러 가지를 발표를 했습니다. 아, 팔 이 대책을 시작해서 아, 구일삼 부동산 정책, 그리고 구월 이십일일 날 최초 삼 점 오만 가구에 삼만 오천 가구의 어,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했고, 며칠 전 드디어 김현미 장관, 국토해양부 장관께서 어, 발표를 했죠. 삼 기 신도시, 이 삼 기 신도시를 형성하겠다. 무려 몇 가구? 십오만 오천 가구입니다. 아우, 대박! 아, 십오만 오천 가구. 내년에 십일만 가구의 물량을 더 공급하겠다고 발표한다고 했죠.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서 얘기하는 건 총 삼십만 가구의 어, 주택을 공급하겠다. 어디에다가? 주택, 수도권에다가. 수도권, 수도권에다가 주택 삼십만 가구를 공급하겠다. 구월 이십일일 삼만 오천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며칠 전 김현미 장관께서 십오만 오천 가구의 삼 기 신도시를 조성하겠다고 발표했죠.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십일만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발표할 예정입니다.
먼저 삼 기 신도시는 나중에 좀 얘기하고요. 먼저 문재인 정부에서 강력하게 부동산 대책을 내세우고 있는 게 뭡니까? 그렇습니다. 주택을 휘어잡겠다. 아, 주택시장을 휘어잡겠다 해갖고 문재인 정부에서 팔이 대책을 내지 않았습니까? 어, 팔이 대책을 문재인 정부에서 팔이 대책을 내는 순간 너무 급하게 너무 서두르면서 정책을 발표하다 보니까 어, 무주택 세대주에 대한 어, 그런 여과 없이 무주택 세대주 포함해서 일 가구 이 주택, 일 가구 삼 주택 다 모두 제한을 해버렸죠. 뭘로? 대출로서 제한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실수요 목적으로 집을 살려고 하는 중, 중산층, 이 중산층 일 가구 무주택자, 무주택자가 집을 처음으로 사는 거에 대해서도 대출 제한을 해버렸단 말입니다. 아, 팔이 대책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완해서 나온 대책이 뭡니까? 그렇죠. 바로 구일삼 대책이라는 얘기죠. 여기서 팔이 대책의 내용을, 핵심적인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팔이 대책의 주요 골자는 바로 주담대, 주택담보대출의 엘티브이 비율과 디티아이 비율을 사십 퍼센트로 제한시켰습니다. 어머나, 이게 깜짝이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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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시끄럽다고? <laughs> 야, 너 때문에 이어폰 빠졌잖아, 임마. <laughs> 아, 시끄러워도 참을 수 있도록 해. 내가 원래 목소리가 좀 커. 네가 이해해야지. 이해하기 싫어? 어, 꺼져 그러면. <laughs> 듣지 마, 이 자식아! <laughs> 어, 여러분들한테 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 똘똘이한테 한 얘기예요. 똘똘이한테 한 얘기니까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어쨌건 팔이 대책의 주요 골자는 엘티브이 비율 그리고 디티아이 비율을 사십 퍼센트까지 제한했다. 이게 뭡니까? 이건 뭐예요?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무주택자도 생애 처음으로 집을 사갖고 실수요자 내 집 마련을 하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죠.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집값이 만약에 십억이야. 그러면 대출은 사억까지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게 엘티브이예요. 어, 총 매가의 사십 퍼센트로 제한을 시켜버린 거죠. 어, 사억. 그러니까 나는 이 집을 사기 위해서 얼마가 있어야 되는 겁니까? 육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이 중산층들한테 피해, 피해를 입히기 시작했죠. 이거 투기를 잡겠다고 이거 내놓은 정책이 어, 아주 선량한 무주택 세대주에게 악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급하게 보완을 했죠. 구일삼 부동산 정책을 내세우면서 무주택 세대주는 주담대에 의해서, 주담대에 한하여 주택담보대출에 한하여 아무런, 아무런 제한이 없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게 구일삼 대책의 주요 골자입니다. 그러면서 일 가구 일 주택, 일 가구 이 주택인 일 가구 이 주택, 그리고 일 가구 이 주택자, 일 가구 삼 주택자, 그리고 보유세를 강화하겠다. 뭐 이런 내용의 구일삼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주담대가 엘티브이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라는 얘기죠. 자, 반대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토지, 토지를 매입함에 있어서 토지 매입 자금 대출을 받을 때 엘티브이 디티아이 적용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얘기죠. 어머나, 이게 뭡니까? 아, 주택담보대출의 비율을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 묶으면서 더 이상 주택에 대한 투자 수요를 막겠다. 투기를 막겠다. 그래서 아주 아니, 선량한 무주택 세, 세대주도 집을 못 사게 만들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 주택으로의 투자는 힘들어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던 와중에 구일삼 대책이 생겨났죠. 구일삼 대책으로 아, 대출을 계속해서 제한시키면서 그리고 일 가구 이 주택 보유세를 강화시키겠다. 어? 뭐 십오억짜리 아파트가 예를 있다고 치면, 가정, 십오억짜리 아파트가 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어, 보유세가 일 년에 이천만 원씩 나온다는 거죠. 근데 서울에 사는 중산층들은 일자리가 서울에 있다 보니까 그냥 집을 산 거예요. 투기로 산 게 아니야. 투기로 산 게 아니고 그냥 출퇴근을 하기 위해서 서울에 집을 샀단 말입니다. 근데 그 집이 뭐 십이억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게 보유세 강화를 해버린 거야. 아니, 선량하게 회사 다니면서 오백, 육백만 원 월급 받던 사람이 일 년에 이천만 원의 보유세를 내야 된다. 이게 뭡니까? 투기를 잡겠다고 내세운 정책이 중산층을 말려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보유세를 강화하겠대요. 보유세를 강화해야겠대. 지금 공정 뭐 이런 비율이 있어요. 그, 그 위치별로 그 비율이 있는데 지금 팔십 퍼센트인데 이 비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보유세가 더 많아지는 겁니다. 근데 이, 이 비율이 현재 팔십 퍼센트인데 이거를 꾸준히 오 퍼센트씩 상승시켜서 백 퍼센트까지 만든답니다.
그러면 세금적인 부담이 중산층들에게 닥쳐지는 세금적인 부담이 너무 심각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일 가구 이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보유세 강화 때문에 뭐 서울 집값이 뭐 일억짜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십억, 이십억 하잖아요. 이 보유세가 두드려 몇 개면 되니까 어, 그동안 보유세 강화하지 않았을 때는 어, 그냥 돈이 많으니까 그냥 버티고 있었던 거죠. 근데 보유세를 강화하겠대. 오 퍼센트씩 상향시키겠대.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는 어, 주택이 이제 서울, 서울에 있는 고가의 주택들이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근데 매물로 나온다고 해도 그걸 살 사람이 없다. 아, 살 사람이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아파트 값이 싸면 몰라도 비싸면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라니까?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 대출이 얼마 안 돼요. 그리고 일 가구 이 주택자는 아예 대출이 안 돼. 투자로, 투자로 집을 사고 싶어도 대출이 안 되는 거야. 대출이. 어머나, 이게 웬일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중에 돌아다니는 유동자금이 갈 데가 없다는 거죠. 갈 데가 없습니다. 원래 어, 제일 만만한 게 주택 아닙니까? 그러니까 누구나 다 투자할 수 있던 게 주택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게 대출이 이렇게 강화시키고 보유세 강화시키고 어? 이러다 보니까 주택에 대한 투자 수요를 막다 보니까 유동자금이 흘러갈 데가 없어요. 그렇다면 풍선 효과를 보는 시장이 있다는 거죠. 그게 어딥니까? 빙고! 토지 시장이라는 얘기죠. 자, 시중에 얼어붙은 유동자금이 갈 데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토지 투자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 팔월, 가을부터. 가을부터 점점 인식이 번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주변에 토지 강의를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점차 생겨나기 시작했고, 이제는 투자를 함에 있어서 주택 투자는 힘들거든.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다 보니까 토지 투자를 해봐야겠는데 어, 실질적으로 토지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거지. 배운 적이 없어요. 지목, 제주장과 제, 아, 지목장인데 제주장과 공장의 차이도 모르고, 그리고 토지의 양도세가 어떻게 부과되는지도 모른다는 거죠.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어, 단톡방에 제가 질문을 몇 개 올렸습니다. 자, 법인세. 법인세 이억 미만은 십 퍼센트, 이억 초과는 이십 퍼센트. 이게 누진세라는 얘기죠. 누진세고, 개인의 토지 양도소득세는 일 년 미만 몇 프로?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토지를 샀다 팔아본 적이 없다 보니까 없다 보니까 그냥 머릿속으로만 이해하죠. 일 년 미만의 토지의 양도소득세는 오십 퍼센트이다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세무서에 가서 세금을 납부해 보신 분이시라면 어, 실제로 양도소득세는 국세, 지방세를 포함하여 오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납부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신 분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아, 이걸 모르고 있는데 기본적인 세금, 세금을 얼마나 내는지 알아야 토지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 거 아닙니까? 근데 세금 얼마나 낼지 모르는 거야. 아, 답답합니다. 진짜 이것, 이 토지 시장의 기본 자체도 모르면서 토지 양도소득세도 모르면서 토지 투자를 하고 싶다, 이렇게 막연히 생각만 하고 있다는 거죠. 이 중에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토지개발 아카데미와 아, 토지 투자를 이제 직접적으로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엄청난 기득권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땅을 한 번이라도 샀다가 팔아본 적이 있는 사람들은 진짜 앞으로의 시장은 정말 엄청난 기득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책의 방향이 주택 투자는 더 이상 힘들어, 힘들게 만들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주담대, 엘티브이, 디티아이 대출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들었어요. 너무 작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을 한 번이라도 받은 사람은 어, 이게 뭐 일 가구 일 주택이나 한 채를 더 사려고 할 때도 기존 주택을 팔겠다는 각서를 써야지 대출을 해줍니다. 어, 이게 뭡니까? 근데 땅은요. 땅은 하나가 있든 두 개가 있든 세 개가 있든 다섯 개가 있든 엘티브이, 디티아이가 없다는 거죠. 이야, 대박 아닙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아, 토지를 매입할 당시에 감정가, 감정가의 어, 담보 비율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어, 이제는 어, 어떤 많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어, 주택 투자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지만 아, 이 토지 투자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없다. 노노노! 노노노! 그건 아니야. <laughs> 왜 그래? <laughs> 어, 그거, 그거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아, 토지 투자도 아주 적은 현금, 외려 주택 투자에 현금 들어가는 금액보다 아주 더 적은 금액으로 토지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응? 근데 우리는 그 방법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아, 단지 그것뿐입니다. 우리가 무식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모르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별것도 아닌 건데 그냥 모르고 있을 뿐이야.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지금 정책의 방향이 팔이 대책과 구이삼 대책, 아, 문재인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어, 적극적으로 잡으려고 하는 시장은 주택시장이라는 거, 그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시기적으로. 아, 그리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택지지구가 한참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그때, 아, 국가에서, 나라에서 뭐라 했습니까? 이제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대규모 택지 개발을 하지 않겠다. 공원개발로 공공주택을 공급하지 않겠다. 이제 민간업체의 개발을 유도해서 재건축, 재개발을 육성을 시켜서, 어, 민간업체가 물량을 공급할 수 있게끔 하겠다 라고 발표했죠. 그러면서 한마디 더 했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택지지구는 조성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뭡니까? 이천십팔 년 십이월 김현미 장관님께서 삼 기 신도시를 공급하겠다며 십오만 오천 가구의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를 이제 공시했다는 거죠. 이게 뭡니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 것은 정책은 그때뿐이라는 거. 정책 따라가는 투자를 하면 그대로 망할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번 안 좋은 정책이 펴져가지고 시장이 죽었다. 근데 끝까지 죽을 때까지 죽을 수 없다. 그 시장은 사이클이 있는 거죠. 부동산 사이클. 내려가면 올라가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 더 이상의 택지개발지구는 없다. 이렇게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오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십오만 오천 가구의 대규모 택지개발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야, 야, 이거는 진짜 아, 정책을 믿으면 안 됩니다. 정책은 그때그때마다 바뀌는 거예요. 또 이렇게 공급 물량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또 그러겠죠. 또 몇 년이 지나 그러겠죠. 더 이상의 택지개발 공급은 없다! 안 믿어. 안 믿어요, 이제. 어? 아니, 이천십팔 년에 공급 안 하겠다고 발표하셨잖아요. 근데 이천십팔 년에 또 공급하면 이게 뭡니까, 이게? 어? 자, 그러면 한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천십사 년 택지지구 내 택지 물건들을 아주 샀습니다. 끝물을 타신 분들이 있어요. 아, 오를 줄 알고 샀는데 어머나 더 이상 택지개발 공급을 안 하겠다 발표하면서 내리막을 탔죠. 내리막을 갔습니다. 아, 뭐든지 어, 이게 수면 위로 올라가서 얘기가 이렇게 조성, 얘기가 하고 있어야 이제 그 시장이 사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안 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안 해버리니까 이게 죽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택지가. 어? 근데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는 겁니다. 앞으로는 이제 택지개발지구를 더 조성하겠다라고 발표하면서 앞으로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 대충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시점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건 좀 오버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기 신도시가 토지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 어떻게 토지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삼 기 신도시. 먼저 삼 기 신도시란 아, 목적이 그래요. 목적이 서울, 서울을 중심으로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는 도시들의, 어, 도시들의 택지개발, 택지개발을 해서 이제 공공주택들을 공급을 시키고 인구의 분산을 시키면서, 어, 서울로 집중되어 있는 집값, 뭐 집값 상승, 뭐 수요가 넘쳐나지 않습니까? 이거를 분산시키겠다. 그래서 집값을 잡도록 하겠다. 뭐 이런 거죠. 이런 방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 신도시가 화성, 파주운정지구, 그리고 양주옥정 뭐 이런 데지 않았습니까? 판교 뭐 이런 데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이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와 삼 기 신도시의 아주 명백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삼 기 신도시 발표를 하자마자 많은 분들이 우려를 했어요. 야, 무슨 삼 기 신도시를 왜 하냐? 기존에 있는 일 기 신도시나 이 기 신도시의 교통망을 확충해서 이 신도시들을 살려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은 곧 뭡니까? 이 기 신도시는 실패했다는 얘기죠. 자, 그 중에서 왜 실패했습니까? 왜 실패했어요? 교통망 확충이 안 됐어요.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어, 삼 기 신도시 발표를 할 땐 교통망 확충에 대해서, 교통망을 어떻게 만들어 갈 건지에 대해서 같이 발표를 했다는 거죠. 보통 어, 신도시 공급을 예, 발표를 했을 땐 이 년 정도 지나서 교통망을 어떻게 어떻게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삼 기 신도시에서는 아주 김현미 장관이 그동안의 학습 효과죠. 학습 효과를 통해서 아예 교통망을 어떻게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삼 기 신도시 공급을 하겠다라고 발표한 거죠. 그래서 물론 많은 사람들이 그게 말처럼 쉽게 되겠냐 이렇게 걱정을 하고 계시지만, 아, 저는 한편으로, 한편으로 약간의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김현미 장관이 아, 삼 기 신도시 그냥 집만 만들어서 공급한다는 거 아니죠. 그냥 이 기 신도시까지는 이거죠. 집만 만들어 놓고 들어가 살라 그러니까 누가 사냐고! 누가 살아? 어? 서울로 출퇴근이 안 되는데 누가 사냐고 임마! <laughs> 어, 뭐라고? 막말하지 마세요. <laughs> 미안해. 흥분해가지고. <laughs> 흥분해가지고 그랬어요. 아, 자기 이기 신도시까지 집만 지어놓고 들어가 살라고 그랬습니다. 교통망도 만들어놓지 않고. 아, 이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화성에 있다 보니까 화성 있지 않습니까? 화성에도 신도시가 만들어졌죠. 이 신도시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망했어요. 왜 망했어요? 이 교통망 확충을 안 해가지고 망, 망했단 말이야. 어? 집만 수두를 빽빽 지어놓고 들어가 살라 그러니까 누가 사냐고? 누가 살아? 교통망을 만들어놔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야 이제 살게 되는 건데 삼 기 신도시 발표하면서 어, 교통망 확충을 어떻게 하겠다는 이게, 이게 구체적인, 보다 구체적인 전략에 대해서 같이 발표를 했다는 거죠. 잠깐, 몇 시야 지금? 어머나. <laughs> 아, 나 시간이 이렇게 지났어? <laughs> 일 부 끝! <laughs> 자, 일 부 끝이에요. 제가 사십 분 방송하거든요. 아, 사십 분 방송하니까, 아, 원래 이십 분째 됐을 때 방송이 일 부가 끝났어야 되는데, 아, 자꾸 제가 시간을 못 보고 하다 보니까 육 분이 오버가 돼버렸네. 자, 노래 한 곡 들으시고 이 부에서 돌아오겠습니다. 노래는 김공인이 <laughs> 부릅니다. <laughs> 제가 불러요. <laughs> 응? 불만 없으시죠? <laughs> 어, 어, 또또라. 불만 없지? <laughs> 불만 있어요? 꺼져 임마. <laughs> 꺼져 이 자식아! 듣지 마 이 자식아! <laughs> 아, 여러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똘똘이한테 하는 얘기. <laughs> 자, 노래 한 곡 들으시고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동식의 아, 멋진 인생 이 노래 가겠습니다.